안녕하십니까. 경험이 다르다, 실력이 다르다. 40년 여성운동 오직 한 길만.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 여성위원장 후보 김정희입니다. 현재 달서구의회 구의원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달서구병 여성위원장과 여성지방의원협의회 대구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. 대학에서 총여학생회 회장으로 활동하였으며 대학 졸업 후 여성학대학원에서 여성학을 공부하였고 여성단체 활동과 성평등 사회를 이루기 위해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. 성평등 정책에 대해서는 전문가라 자부합니다. 제가 여성위원장 후보로 출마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. 여성단체 활동과 성평등 정책을 위해 오랜 시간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. 대구시당 여성위원회를 통해 여성당원의 정치 참여 확대와 여성당원의 역량 강화를 위해 저의 경험과 노하우를 당에서 꼭 실현시켜 보고 싶어 여성위원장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여성위원장에 당선된다면 여성조직 강화와 2024년 총선 승리를 위해 여성위원회의 활성화에 온 힘을 쏟겠습니다. 낡은 정치의 벽을 허물고 여성들이 당당히 자리매김할 수 있는 대구시당 여성위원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화합하고 소통하며 여성 당원들과 함께하는 대구시당 여성위원회 여성당원 배가운동으로 민주당 대구시당의 성장에 기여하며 지역 여성당원을 중심으로 한 지역 여성위원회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. 우리는 변화하고 성장해야 합니다. 대구의 변화와 혁신, 2024년 총선 승리를 위해 여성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 여성당원 동지 여러분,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. 여성위원회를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. 민주당 대구 여성위원회를 활성화하고 대구를 변화시키는 데 앞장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